안녕하십니까. 오늘 강의를 맡게 된 황종환이라고 합니다. 강의에 앞서서 저 개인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드리고 10가지의 현장 그런 지식농업 사례를 중심으로 여러분하고 저희의 경험과 지식을 공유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공유의 가장 중요한 것이 자기를 오픈하는 거라서 제 소개를 간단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왜 오늘 현장 지식농업이라는 이런 것을 강의를 하게 됐는가에 제 인생 배경을 설명을 간단하게 드렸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이론은 저는 별로 관심 없겠습니다. 실제 있었던 그 사례를 제가 참여했고 제가 관여하면서 또 성공도 했고 또는 부족한 것도 있었지만 이것을 여러분들하고 공유함으로써 여러분의 하시는 다양한 분야의 사업들에게 또는 이런 것을 담당하는 지자체나 중앙정부의 공무원들이 또 생각할 수 있는 그러한 계기가 되는 것을 기대를 하면서 이야기식으로 여러분과 가볍게 풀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유형별로 10가지입니다. 우선 첫 번째가 지역마다 청년 귀농 또는 뭐 신중년도 있습니다만 하여튼 청년 귀농 정책들이 아주 굉장히 지역마다 필수 요건으로 하고 있는데 거기에 몇 가지 사례를 우선 시작을 하겠습니다. 세 번째 사례를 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특히 지역의 농업과 관련돼서는 대기업들이 참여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지역의 그 중소 이런 농민들이 워낙 많고 그러다 보니까 어떤 그 대기업들이 어떤 진출하기 어려운 그런 경우가 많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참 좋은 사례가 있어서 제가 여러분한테 소개를 합니다. 여러분들 순창하면 뭐가 생각납니까? 그렇죠? 장류죠. 특히 고추장이죠. 그런데 순창에는 우리 식품 대기업인 주대상의 식품연구소가 소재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대기업들이 지역에 큰 도움을 주기 위해서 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또 다른 면으로 보면 그 대기업이 그 순창이라는 지역의 그런 향토 전통 문화를 그 유명세를 편승하는 거일 수도 있습니다. 일방적이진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대기업인 대상은 처음부터 공장식, 수출 중심의 공장식 대량 생산이기 때문에 그 지역의 내수 중심의 전통적인 소량 다품종 생산 향토 기업하고는 처음부터 협업이나 소통이 필요 없었어요. 이해관계가 충돌이 안 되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2003년도에 주식회사 대상의 식품연구소장이 순창군수를 찾아와서 자기들의 임금님표 순창고추장이 미국 수출을 하는 도중에 미국 식품 유통업체로부터 상표권 침해로 그 수출을 못하게 됐대요. 그래서 지금 막 분쟁이 막 일어나고 있는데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순창 군수님께 자문을 요청했고, 순창 군수님이 이제 제게 전화를 걸어서 그런 그 자초지종의 얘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순창, 순창고추장 이런 지명과 순창고추장이라는 이런 특별한 산업 분야는 어떤 특정 개인이나 기업이 독점할 수 없어요. 다만 예외적으로 국제적으로 이런 고추장 생산하는 단체, 그 지역 전체에 그런 데만 예외적으로 지리적 표시라고 해서 권리를 인정하는 제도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대기업이라도 대상은 그 미국에 진출했을 때 아무런 권리가 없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순창군의 협조를 요청해서 제가 순창군과 순창의 전통 고추장 연합회, 제가 이제 지리적 표시나 이런 그 품질 기준 같은 걸 제가 다 만들어서 그것을 해준 장본이기 때문에 제가 대상은 가만히 있고, 대상은 이제 이 소송 비용 다 내주고, 그 다음에 이 지역, 앞으로는 지역 전통 고추장 해외 수출 창구, 어차피 대상이 수출하니까 이런 걸 맡아주는 조건으로 순창군과 순창 전통 고추장 연합회가 미국 상표권 업체에 무효 심판을 청구하는 조건을 달았습니다. 거기에 뭐 서로 협의가 됐었죠. 그래서 그 미국의 그 상표권을 무효로 시키는 그런 결과가 있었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해서 그 지역 산업의 방관자 역할을 했던 주식회사 대상이 지역 향토 기업들과 자연스러운 지식 공유 상생을 하는 계기가 마련된 겁니다.
이런 사례들은 저는 요즘에 CJ그룹이 보통 대기업들이 유통을 할 때 어떤 특정 업체의 고유 브랜드를 인정을 안 하고 단순히 OEM으로 주문자 부착 생산 방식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하는 게 일반적인데 CJ는 네 보유, 그 업체의 보유 업체의 고유 브랜드 그대로 쓰면서 오히려 기술과 유통과 자금과 식품 안전 등을 지원하는 형태. 이게 요즘 말하는 ESG라고 해서 기업들이 이런 단순 옛날처럼 이익 추구만이 아니라 이런 어떤 사회적 가치를 지원하는 이런 일을 그래서 수행하는 멋있는 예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앞으로는 이런 대기업들과 지자체들 이런 것을 연결하는 일을 저희가 많이 좀 해야겠다라는 생각도 이런 사례를 통해서 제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지껏 이제 대기업들을 무작정 이렇게 우리의 이해관계 충돌자다라고만 생각하지 말고 오히려 지식공유 상생을 하는 그런 파트너다라는 생각을 여러분들이 하시길 바라고요. 그런 면에 이런 전체를 보는 또 전문가 그룹들의 도움도 여러분들이 꼭 생각을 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역의 중소 향토 기업들과 대기업과의 이런 협업 사업의 사례를 좀 들어봤습니다. 제가 실제 계획에 참여하고 느끼고 또 실패 또는 성공 경험을 하면서 한 것을 지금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의를 하자면 정말 하나하나 또 숨어 있는 많은 얘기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여튼 제가 이 줌이라는 새로운 환경에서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소통을 할 수 있는 그런 현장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여러분들한테 시간이 제한돼 있기 때문에 제가 양해를 바라고, 제가 작년에 이런 책을 썼어요. 향토 지식재산 세계로 미래로. 예. 그러니까 우리 지역마다 지역의 차별적인 것이 세계적인 거다. 그러니까 우리만 생각하지 말고 도농, 그 다음에 해외까지. 그래서 저는 요즘에 향토라는 말을 glocal이라는 말로 브랜딩을 다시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우리 지역 단위로 한 이 사업이 해외로, 그게 세계적인 거예요. 개인으로는 힘들어요. 지역 단위, 지역 공동체가 주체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책도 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을 돕기 위해서 사회적 협동조합이라는 아까 지식공유 상생 네트워크라는 것을 제가 지금 전문가들이 모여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모두에게 오픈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이렇게 제한된 시간 내에 다 얘기는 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한테 이런 것을 공유하고 앞으로 또 제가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대학뿐만 아니라 뭐 지자체나 뭐 여러 군데 가서 이 오픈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이제는 혼자 가는 거 아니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정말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가장 지역적인 것으로 도농을 넘어서서 국제화까지 이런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혼자 개발해서 혼자 한다는 이 생각에서 이제 좀 벗어나야 됩니다. 요번에 그 코로나가 강제적으로 우리들에게 많은 것을 요구했잖아요. 저는 요즘에 참 부족하지만 이런 계기도 고맙게 생각을 하고 요즘에 메타버스와 뭐 NFT라고 하나요? 그것도 공부하고 있습니다. 정말 공부는 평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만 현장 중심으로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시간이 좀 제한이 돼 있고 그래서 이 정도로 일단 강의를 마치고 혹시 뭐 질의응답할 게 있으시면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말 다 들립니까? 들리세요? <laughs> 네. 이거 혼자. <laughs> 예. 아니, 저는 이거 하면서 제가 처음 뭐 기획 단계에서부터 쭉 했기 때문에, 예, 그것도 뭐 5, 6년 막 6, 7년 이렇게 했기 때문에 숨은 이야기들이 참 많이 있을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좀 각기 처해진 입장이 다르니까 다양한 질문이 있거나 그러면은 좀 다양하게 좀 얘기를 했으면 좋겠다 기대했는데 역시 그 줌 앞에서 하니까 한계가 있긴 있네요. <laughs> 그럼 다음에 또 뵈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다음에 또 불러주세요. 감사합니다.